방금 전에 안흥리에서 사람이 왔다고.
예, 중군장. 김약선 장군께서 오셨다고 하옵니다.
김약선 장군이?
아니 형님, 무슨 일로 이렇게 급히 오셨습니까?
아무래도 하파께서
무슨 일이 있으신가?
임종이 가까우신 것 같사옵니다.
누가 보내서 오신 겁니까, 형님?
보성백 최양대감이시네. 하파의 임종이 가까우시니 속히 드시라는 영을 전하라 하셨네.
음모의 수작이구만. 주군을 해치려는 게야.
소생도 그리 생각이 드옵니다. 하파의 환우가 급히 나빠지신 것은 분명하나 가시면 아니되옵니다. 사방이 복병이옵니다.
아, 이거야 이거야. 바야흐로 불길이 번져오는데 속수무책일세 그려.
저들의 움직임은?
소장이 알기론 군대랑 군대는 모두 최준문과 지윤심의 통제 아래 들어가 있는 것으로 아옵니다. 최준문이 군부의 장수들을 모두 포섭해 놓은 것이 오래전부터의 일이니까요.
몽고 사신은 지금 어디쯤 오고 있는가?
서경을 지난 것이 아침 무렵이라 하니 아마도 내일이면 도착하지 않겠사옵니까?
당면한 일도 급하지만 그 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네. 어쨌든 첫 외교적 만남이 아닌가.
그렇사옵니다.
사실 맞는데 소홀함이 없도록 하게. 어쨌든 몽고는 대국이야. 성의를 보이게. 이 일은 대집성 영가께서 맡으시게.
예, 대감. 하오나 그건 그렇지만은 우선 보성백 대감 쪽 일이.
나란 일을 챙기면서 그 일도 챙길 수밖에. 우리 일도 중하고 그 일도 중하네. 신료들을 모두 준비시키게.
내가 너를 보자고 하였다. 여기 월하와의 혼인 때문이다. 김준이라고 했지?
예.
그러하옵니다, 대부인 마님.
긴 말할 거 없다. 이 아이는 내가 돌보아 주겠다고 약속을 했다. 그리고 그 일을 이제 실행에 옮기고 싶구나. 혼인을 하는 데 있어 뭐 할 말이라도 있느냐?
대부인 마님께서 묻고 계시지 않느냐?
예, 대부인 마님. 소인이 어찌 하늘 같으신 대부인 마님의 영을 마다하겠사옵니까?
전혀 이의가 없으렸다.
예, 대부인 마님.
그럼 되었다. 내 아무리 너희들의 주인이라 하나 당사자들의 의견을 묻지 않고 어찌 혼인을 논하겠느냐. 그럼 되었다. 오늘 다시 보니 참으로 든든해 보이는구나.
망극하옵니다, 대부인 마님.
그래, 난 이 아이를 딸아이로 생각하고 있다. 옛날 같으면야 너 같은 천출이 어찌 이런 아이를 택할 수 있으랴. 앞으로 잘해주어야 할 것이야. 내가 지켜볼 것이니까.
예, 대부인 마님. 명심하겠사옵니다.
그래, 한마디만 물어보자꾸나. 어떻게 잘해줄 것이냐?
예나 지금이나 월하는 소인놈의 분명한 누이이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누이로 모시고 살겠사옵니다.
뭐라? 모시거라. <laughs> 맞다. 남정네들은 아내 되는 사람을 하늘같이 모시고 살아야 한다. 평생을 그 남편 하나 보고 사는 존재가 아니더냐. 그 말이 아주 정말 듣기가 좋구나. 모시거라, 모시거라. <laughs>